빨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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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일로 와.
알겠습니다.
반말 비슷하게 하네.
아, 이 새끼들 이번에 와 이래 어리바리하노 이거.
아, 새끼들이라니. 반갑다. 너 몇 기냐?
예?
충성!
당신 지금 군대 온 지 2주밖에 안 됐어. 어디서 개기고 있어 지금? 면임 준비됐습니다.
그래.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실 이야기는 저희 친형 김대명 대위가 부사관 생활 9년차의 장교 후보생에 대해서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자, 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아이, 뭐 또 이렇게까지.
아, 김수사 축하해.
아우. 아, 감사합니다.
퇴근하고 맨날 대학 가서 열심히 공부하더니 드디어 사관 후보생 됐구만.
아이, 감사합니다, 중대장님. 아, 이러다가 제가 중대장님 후배로 들어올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아이, 별 말씀을.
아, 선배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부사관 아니고 장교로 뵙는 겁니까?
야, 장교든 부사관이면 어떠냐? 너는 영원한 내 후배야, 임마. 뭐 가보겠습니다, 중대장님.
그래 그래.
충성!
충성!
충성 들어가십시오.
그래, 또 보자고. <laughs> 야, 오랜만에 훈련 받겠구만. <laughs> 아, 뭐 그렇게 긴장하고 있어요? 편하게 있어요. <laughs> 아, 긴장이 왜 돼요?
긴장 안 되세요?
어차피 다 사람이 하는 훈련인데 편하게 그냥 생각하면 돼요. 몇 살이세요?
저 24살입니다.
24살. 저 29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네.
형님이시네요. 아유, 말씀 편하게 하세요.
아, 그래서요?
예.
어차피 동기니까 형 동생처럼 편하게 지내자.
아, 예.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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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근데 형님은 왜 이렇게 늦게 오신 거예요?
아, 뭐 어쩌다 보니까 늦게 왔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긴장해? 무서워?
좀 무섭더라고요.
아, 긴장할 필요. 우리 장교 후보생이잖아. 그리고 조교들은 어차피 병사들이란 말이야. 우리한테 함부로 못해. 서로 존댓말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 에?
아, 알겠습니다.
편하게 있어. 편하게. 괜찮아. 에? <laughs> 편하게.
아이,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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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이, 교육생들 와리 떠드노 이거 지금. 아이, 지금 떠들면 안 돼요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신체 검사 받으러 가야 되니까 빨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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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일로 와.
알겠습니다.
아, 약간 반말 비슷하게 하네. 아유, 그래, 우리 깍두시에 병사인데 상호 존중이야, 상호 존중.
원래 반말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원래 반말하면 안 돼. 아, 왜 저래, 쟤. 아, 어쨌든 빨리 신체 검사 받으러 가자.
예, 예.
네.
아, 차려, 차려. 아, 차려, 차려. 그 똑바로 섭니다 여기. 아, 와 이래 군기가 빠지노 이번에 이거. 자, 지금부터 교육 시작할 건데 제대로 군기된 모습 보여줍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교관님, 교육 준비됐습니다. 엎드립니다. 일어서. 엎드립니다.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PT 최소 2회 실시합니다. 마지막 구호 없습니다. 시작.
하나, 둘!
목소리 크게. 아, 지금 마지막 구호 없다 했지 않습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들 이번에 와 이래 어리바리하노 이거.
아, 조교, 아, 새끼들이라니. 욕하는 건 아니지.
아, 지금 똑바로 안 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리고 반말했습니까 지금?
아, 먼저 욕을 했잖아, 조교가.
상호 존대 아닙니까 지금?
아, 그럼 욕을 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여러분들 지금 장교 아닙니다. 지금 교육생이에요. 자꾸 지금 반말하시면 위에 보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회개하고 싶어요?
훈련해! 잘하자!
훈련해!
야, 저 말하지.
잘하자!
아, 이제 짬 마라 저거.
훈련해! 잘하자!
아이고.
야, 전마들이 무슨 장교가 된다고 저.
아, 저 새끼가 진짜 씨. 뭐야 이거? 아씨.
왜요?
왜요? 야, 이 새끼들아. 아까 삿대질하면서 뭐라 그랬어, 이 새끼들아.
아, 저 후보생이요.
어?
상호 존중 아닙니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야, 이 새끼야. 상호존중?
와, 나.
니들이 먼저 삿대질하면서 족같이 했잖아, 이 새끼야. 야, 너 맨날 이렇게 힘들어해, 임마. 장교 될 놈이. 아이, 자식, 진짜.
충성!
저한테는 교환 안 하셔도 되는데?
야, 반갑다. 너 몇 기냐?
예?
아, 맞다, 맞다. 아, 일로 와봐, 일로. 자식 이거. 에이.
선배님이시네. 충성!
충성. <laughs> 야, 니네 기수가 벌써 임관했어?
아, 예, 지난달에 임관했습니다.
아, 시간 진짜 빠르네. 그래, 열심히 해봐, 임마.
열심히 하겠습니다. 충성!
가봐. <laughs> 긴장하기는 이 자식아.
아, 형님, 뭡니까?
아이, 뭐 아는 동생이야, 그냥. 신경 쓰지 마. 아이, 괜찮아, 야, 가자, 가자, 가자. 뭐 신경 쓰고 그래.
예.
아, 오늘 훈련 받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닙니다.
네, 목 안 말라요?
빠릅니다.
아, 훈련 시간 아니잖아. 뭐 그렇게 깍듯이 대답해. 편하게 대답해, 지금은. 아, 너 진짜.
아니 뭐 그걸 편하게 대답해요. 그냥 편하게 대답해. 취사장에 물이 있긴 한데 아, 목이 좀 마르긴 하네 나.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에?
예.
야, 야, 야! 야! 니가. 아, 저기요. 아, 지금 심부름 시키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 사람 자꾸 시비 거는 것 같네. 내가 지금 군생활 짬밥이 2년이 넘어가는데 뭐 한 3, 4년 한 것처럼 지금 구네 완전히.
아, 진짜. 아무리 조교해도 이 훈련도 아닌데 지금 후보생한테 이렇게 심부름 시키고 이러면 안 되지.
당신 지금 장교 아니에요. 후보생이에요 지금.
당신 자꾸 그딴 식으로 하면 나 가만 안 있어, 진짜.
아, 오늘 가만히 있지 마요. 나중에 훈련 받을 때 두고 봅시다. 아유, 씨발 진짜.
아유, 뭐 씨발. 와.
자, 앉습니다. 일어납니다. 엎드려 맞춰. 기상. 엎드려 맞춥니다. 기상. 이제 완전히 이게 빠졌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래가지고 장교하겠습니까 지금? 내일 유격입니다. 내일 유격 교관으로 오시는 분 진짜 무서운 분인데 훈련 이렇게 개판으로 해서 큰일 납니다 지금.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16번 후보생 지금 개판입니다 훈련 상태가.
예?
따로 얼차를 좀 받아야 되겠어요. 열애합니다.
네.
엎드립니다. 일어서. 엎드려. 일어서. 엎드려. 아, 똑바로 안 해?
아, 조교. 아, 중간중간에 반말은 아니지, 진짜.
누가 보면 군생활 한 3, 4년 한 것처럼 구네 지금. 나 군생활 2년 한 사람이야. 당신 지금 군대 온 지 2주밖에 안 됐어. 어디서 개기고 있어 지금? 어?
하, 진짜. 개인 감정을 지금 훈련 시간에 너무 악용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사람 또 반말하네. 당신 이래가지고 지금 좋을 거 하나도 없어. 엎드리세요. 지금 훈련 시간입니다. 엎드리세요. 하나의 훈련을 둘에 잘하자. 시작! 하나, 둘, 더 크게 하나,
훈련해! 잘하자!
훈련해!
둘.
잘하자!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 무시무시한 유격훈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인격이고 뭐고 없고 오로지 혹독한 훈련만 남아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예!
그리고 유격훈련이 끝난 다음 날에는 사격훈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격훈련은 유일하게 구타가 허용되는 훈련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특히 16번 후보생 사격훈련은 유일하게 구타가 허용이 됩니다. 조교한테 잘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알겠어요?
네.
목소리 더 크게 안 해요?
네!
자, 지금부터 무시무시하기로 소문난 우리 유격 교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16분 후보생.
예!
내가 교관님한테 잘 이야기해놨어요. 오늘 기대도 좋을 겁니다. 진짜 빡셀 거예요.
예.
교관님 준비됐습니다.
그래.
자,
어? 선배님 왜 여기 계십니까? 야, 조교야, 10분만 휴식해라.
10분간 휴식!
아이, 무슨, 야. 참나.
선배님이 왜 여기 계십니까?
아이, 뭘 여기 있어, 임마. 장교 훈련 받으러 왔지.
아, 이거 제가 미리 알았으면 좀 챙겨드렸을 텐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나도 깜짝 놀랐다, 야. 아, 여기서 다 만나네.
오, 예, 맞습니다.
유격 교관 된 거야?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와, 너 유격 교관 받을 때 질질 짜고 그랬는데, 이거. 아이, 참. 야, 우리 조교 진짜 열심히 하던데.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 짬밥이 얼마나 됐나?
예. 너 한 이제 1년 6개월쯤 되지 않았냐?
맞습니다!
아, 1년 6개월. 아이고, 우리 조교님. 뭐 저한테 그 군생활 3, 4년 한 사람처럼 군다 뭐 이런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 야, 너 뭐라 그런 거야, 지금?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 아닙니다!
3, 4년이 아니고 한 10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우리 조교님 이거 수고 많으시네.
죄송합니다!
아니, 멋있는 분이시네.
아니, 뭐 선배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laughs> 아니, 장난치. 아니, 친해져가지고 장난친 거야, 장난.
아, 그렇죠? 아, 착한 친구예요.
아, 근데 지금 후보생들 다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이러면 안 되지. 아직 훈련 받아야지. 아유, 죄송합니다, 후보. 아유, 죄송합니다, 다들. 아유, 야, 빨리 훈련 시켜줘.
알겠습니다. 열심히 교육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똑같이 굴려줘.
예, 들어가세요.
좋아, 좋아.
예. 야, 그러면 나 다음 훈련 좀 준비할 테니까 너 일단 PT부터 좀 시켜라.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충성!
야, 교관이 무슨 아, 나 저 새끼 진짜. 아유. 아니, 형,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지금. 아유, 훈련 받아야지. 뭐해. 좀 이따 얘기해줄게. 빨리, 빨리 차렷해. 저기, 아니, 조교, 빨리 훈련 시작합시다. 예.
예, 그럼 지금부터 PT 체조 준비 하시겠습니까?
아니, 조교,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깍듯하게 돼?
아닙니다. 장교가 되신 분들에게 깍듯하게 해야 됩니다.
아니, 왜 그래? 아, 진짜. 아, 빨리 합시다. 말 잘 들을 테니까.
네.
예.
자, 그럼 PT 체조 지금부터 실시하겠습니다.
실시! 자!
PT 체조 시작!
아! 아! 와, 오랜만에 유격 받으니까 힘들다. <laughs> 야, 너 교관이 임마 후보생한테 왜 자꾸 선배님이라 그래?
선배님 훈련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뭐 지금 훈련 시간도 아닌데 뭐 어떻습니까?
아이, 자식.
근데 선배님 목 안 마르십니까?
아이, 마르지.
응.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이, 니가 가야지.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저 빠져가지고 저거.
아이, 참. 96년도에 입대를 해서 9년 동안이나 부사관 생활을 하셨어요. 그때 갑자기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장교 후보생에 대해서 다시 훈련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 되셨는데 이 내용들이 다 사실인가요?
아, 그렇고요. 각색이 좀 됐긴 했지만 재미있는 일들이 되게 많았죠. 처음에 입대하면은 머리를 이렇게 깎는데 약간 반말식으로 이렇게 막 하는 거야. 그 병장이었나? 실제로 뭐라 하기도 했어요. 그 이발병한테 야, 너 왜 그렇게 얘기해? 이런 식으로 했던 기억도 나고 그때는 재밌었어요. 어찌 보면. 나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비밀? 놀랐을 때 인정해주고 태도가 바뀌는 거. 생각해보면 추억이죠.
하사한테 실제로 너 몇 기야 이렇게 물어보셨다면서요?
식당에 있는 하사가 한 명 있어요. 그 친구가 누가 봐도 나한테 후배니까 이상하게 그날따라 좀 약간 호기가 생겨요. 그냥 동기들 앞에 좀 잘난 체도 하고 싶고 이게 그 친구한테 너 몇 기냐라고 <laughs> 했는데 너무 놀라면서 이게 뭐지 이 사람? 그래갖고 내가 나 저기 얘기 못 들었어?
어.
161기야.
음.
깜짝 놀라면서 선배님이시군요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장교 후보생들이 얼차려를 받고 있는데 사병들이 삿대질하면서 좀 비웃었던 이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이것도 실화거든요.
아, 실합니다. 우리가 훈련받는 곳 거기는 이미 소문이 다 나 있어.
음, 음,
이미 다 아는 거야 나에 대해서.
음,
그래서 관계가 정리되니까 잘해줬는데 종교활동 주말에 버스가 한 6대인가 이렇게 와 있었는데 훈련관이 이제 기합을 주니까 훈련 얼차를 막 받고 있는데 병들이 모여가지고 막 손가락질하면서 야 쟤들 봐 쟤들 봐 이게 딱 들린 거야.
음. 아, 아, 어,
와, 못 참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버스에 딱 탔는데 딱 그 운전병이 내가 탔던 버스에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이 새끼 아까 너 뭐라 그랬어 하고 막 뭐라고 했더니 너무 당황을 하니까 <laughs> 막 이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막 뭐라고 했지 나는.
음,
그리고 계급 보니까 병장이고 이제 내무반장 완장을 차고 있으니까 이제 제대 얼마 안 남은 고참이었던 거지.
아, 어,
이제 나는 딱 차리에 앉았는데 얘가 화가 나니까 운전을 막 하는 거야. 이렇게 막 정신을 딱 차린 것 같아.
음, 음,
운전 막 하다가 저기 아까 전에 저한테 반말하셨던 후보생님 사과하십시오 막 이러는 거야. 내가 나는 그걸 용납이 안 되죠.
아, 어,
그래서 뭔 소리야 이 새끼야 막 이렇게 하니까 버스에서 딱 내리자마자 우리 훈련관한테 가가지고 아까 저기 후보생님이 저한테 말 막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말 듣자마자 가라고 <laughs> 이렇게 소리를 치니까 너 모르지 이런 이 사람 현역 9년 하고 온 사람이야. 이게 몰랐구나. 그러니까 그 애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실제로 후보생 시절에 부사관 후배들을 좀 만났다면서요?
아, 실제로 만났죠. 병기사 출신이자 병기.
음,
내가 부사관한테 교육을 시켰던 사람이니까 사격훈련을 딱 하는데 후배들이 있는 거야.
와, 와,
오, 야. 아시겠지만 사격훈련 할 때는 일부러 훈련 목적상 탄피 그 몇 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불렀어. 야, 알지? <laughs> 우리 소대는 깨끗하게 넘어갔다.
아, 야, 어, 야, 오늘 이 스토리 실화를 제공해 주신 우리 김대명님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애들이 막 놀라는 거야. 형, 왜 그래? 야, 나 알잖아. 나 출신이야. 형이야!
달려라 김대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연해 주신 우리 출연자분들, 상상스토리라는 채널이 있어요. 우리 이정원 군 상상스토리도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정영진 군이 또 오랜만에 특별 출연해 줬습니다. 결혼식 사회 끝판왕 채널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